싹 다 먹고 이것만 입는 거지.
자기야, 오늘의 음식은 나야.
자기야 뭐해?
엉크라! 엉크라!
이렇게 하는 거지! 오늘 이제 다현 씨 자수성가의 대명사 느낌으로 그 자가잖아요.
예, 맞아요. 자가죠, 자가.
또. <gasps> 이 자가를 또 구경을 하네요, 오늘.
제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집을 샀다고 해요.
<gasps> 진짜 부럽다. 우리 그러면은 자가 한번 구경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자가. 네.
칸초 이거 먹을까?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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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칸초 이리 와. 앉아. 둘 다 앉아. 옳지. 손. 옳지, 잘했어. 어이. 엎드려. 엎드려. 와,
문 좀 열어주세요.
저희 왔어요.
예, 아, 핸들을 당기세요.
들어오세요.
오, 뿌뿌뿌.
오! 뿌뿌뿌.
뿌뿌뿌. 신발을 정리할 법도 한데, 예.
자, 여러분 궁금하시죠? 아, 이게 세상에, 어우, 정말 많다, 많아.
아이, 귀여워. 아이, 조금, 진짜 조그맣다. 진짜 조그맣고 진짜 커.
귀여워. 칸초, 꼬물이, 아, 귀여워.
딸내봐.
어떡해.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유다연 씨의 공간입니다.
예, 유다연 씨의 공간, 자가.
웰컴. 들어오세요.
웰컴.
와.
와.
따라다란따
딴, 따라라란딴.
따라다라라라. 이 노래 하면 옛날 사람이래.
완전 옛날 사람이지.
<laughs> 그치, 그치. 오, 와, 이 레고야?
MBC. 뭐야, 레고야?
아, 스타벅스 레고야?
스타벅스에서 나왔던 레고.
어?
아, 바로 집 구경하는 거예요?
행운의 2달러 해놓은 거야?
아, 맞죠.
행운의 2달러.
돈 들어오라고.
아, 귀엽다.
예.
아기자기하게 해놨네.
내 사람도 적으로 만드는 말실수. 말실수 하려고 산 건가요?
말실수 많이 하나 봐요. <laughs>
우리 다 같이 읽어봐야 되지 않을까.
아, 예. 우리 셋 다 말실수 안 하려면은, 예, 읽어보는 걸로.
혼자 살 땐 냉장고를 한번 봐야 됩니다.
와.
야, 진짜 여기 좀
아, 시어머니 온 것 같네.
아, 딱자!
여기 좀 닦자, 여기.
아, 머리끈이 왜 냉장고에 왜 있는 거야?
이게 진짜 너무하다, 이거 진짜.
아, 죄송한데, 머리끈이 냉장고에 왜 있는 거예요?
아, 이게 너무하다.
혹시 뭐 잠글 때 좀 해놔야 될 때 필요할까 봐.
네.
아니, 이거는 뭐 언제 먹으려고 이거는 지퍼로 이렇게 남겨놨어, 여기다가.
아, 이거 꼬물이 간식이네. 꼬물아, 이거 먹어.
야, 먹으라니. <laughs> 지금 언제 건지도 모르는데.
아니, 개판이네요, 진짜, 냉장고가. 아니, 소스통이 이렇게 누워있을 일인가요?
자주 쓰니까.
자주 써서 누워놨다고요?
치킨 스톡. 조미료는 중요하죠.
치킨 스톡도 있는 거면 요리를 꽤 하는 여자거든요.
한다는 거죠.
네.
아니면 요리를 주기적으로 해주는 남자가 집에 오던가.
정답입니다!
자기가 안 해먹으니까.
그러네. 와, 술밖에 없네요. 술을 안 드시는데.
야,
아니, 오실까봐 미리 준비해놨죠.
아, 오늘을 위해서.
예. 이거 머리 좋아지는 음료수야.
먹어야겠네.
우리 다 먹자.
<laughs>
우리 다 먹자.
이거 진짜 서울대에서 만든, 서울대 마크가 있잖아요.
진짜? 이거 먹으면 서울대 갈 수 있어?
이제?
지금은 못 가죠.
갑자기?
그러면 서울대 다니는 남자 만나? 와!
와! 뽀뽀뽀뽀! 자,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침대 높이가 자존감의 이 높이래요.
진짜로?
그래서 나 침대 진짜 이만하거든? 나 진짜로 나 침대가 진짜 발목이야.
진짜.
진짜 높잖아요.
와.
아, 프레임도 높은데 침대를 또 높은 걸 사가지고.
야, 이렇게 높으면 안 불편해, 근데. 와, 진짜 높다. 어머. 야, 그러면 예림이는 침대가 여기 있고 나는 중간이고 얘는 높으니까 자존감이 1, 2, 3번이네?
상준하지?
와, 진짜.
자존감이 바닥이라고 볼 수 있지, 나는.
뭐 보여줄게.
어.
칸초 일로와. 칸초야. 꼬물이.
칸초 여기 떠요?
칸초 일로와.
여기 계단 있잖아, 여기.
오, 귀여워.
칸초. 칸초야.
칸초야, 여기 엄마 부른다.
일로와. 칸초 일로와. 칸초 일로와.
가기 싫어하는데?
칸초야. 야. 일로와 일로와.
예?
칸초.
<laughs>
칸초 일로와. 아이 좋아.
잘 때 외롭지 않다. 약간 이런 느낌?
이렇게 잘 때 이렇게 누워있으면 강아지 두 마리 같이 올라와.
근데 약간 지금 다연 씨가 침대에 누웠잖아. 어떤 느낌인지 알아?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딱 붙었거든? 옆에 누가 마치 자주 눕는 것처럼.
아!
내가 여기 누우면 애들이 이제 여기에 베개를 베고 누워서.
아닌데 애들도 열로 가던데 막.
아니야.
<laughs> 예.
저 약간 여기에 누군가가 앉아있을 것 같은, 누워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예.
칸초 침대 이렇게.
불편해하는 것 같은데.
여기 너 침대잖아 이렇게. 아이 잘한다. 여기에 이제 촬영할 때 입는 옷들이 있는데 이렇게 뭐 이런 프릴 치마나 이것도 이거 입고.
야, 이렇게 조그만 거 어떻게 입으라는 거야?
그니까, 이거 어떻게 입어?
이거 알지? 이거 사이즈 이거 해보려면 목에 자, 예림 씨
아, 목. 맞아요? 죄송한데, 턱받침대로도 작아요.
목이 <laughs> 어? 예림이는 돼. 예림이 목에 맞아.
근데 저는 길이가 안 될 것 같아요.
예림이 이거 입으면 거의 뭐 반이지. 반 나체지.
거의 반이 다 보이죠?
반 나체죠.
예. 아유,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거의 뭐 큰일 나죠, 진짜.
언니 혹시 안 입는 옷 없어요?
없어 없어.
아니, 근데 언니 안 입는 옷 있잖아요.
없다고 새끼야. 없어.
아, 왜 없어?
막 이런 거.
아, 너무 예쁘다. 언니 이거 안 입죠?
아니 입어 새끼야.
저는 이게 방송용 옷이야?
없어 없어.
방송용 옷?
<laughs>
저는 아예 옷에 탐을 못 냅니다. 목도 안 되는데 <laughs> 어떻게 입어?
아 이것도 그 상준이 오빠 거에서 입었던.
어머! 아, 이거 팔뚝밖에 안 들어갈 것 같아.
어머. 야, 이거 거의 내 팬티 사이즈.
이상준이 거.
<laughs> 야, 예림아, 팬티랑 똑같지 않니 사이즈가?
아, 미안한데 팬티 엉덩이 하나밖에 안 들어갈 것 같아.
아, 안 들어가? 엉덩이도 안 돼?
예.
와.
자, 제가 한번 티 반팔티에다 입어볼게요.
아 진짜.
야, 너무 작다. 옷이 진짜 손바닥만 하다는 거를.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야, 나 거짓말하고 내 지인 중에서 옷이 손바닥만 한 거 처음 봤어. 아, 나 진짜로.
되는 거야?
되는 거야 이거. 이렇게 해서
근데 다현아, 이런 걸 입으면 숨은 쉬어져?
이게 아무것도 안 입고 입었다 생각하면 이게 말이 되냐고.
<laughs> 그냥 헐벗은 거지.
이게 그냥 아예 반밖에 못 가.
<laughs>
저 죄송한데.
이렇게 내가 입었었거든.
죄송한데 너무 거지 같은데? 근데 난 왜 이렇게 촌스럽냐?
야, 여기 이제 오빠.
마지막 방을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내 사이즈 옷이 있네.
여기 약간 칙칙한데요, 약간?
이거는 다 수영복.
<gasps> 이만큼이나 있어?
수영복이 왜 이렇게 많아요? 뭐야?
벌써 브라자만 나왔어. 벌써 브라자만 열자마자.
뭐야?
<gasps>
죄송한데 이거 꼭지 가리기 아니에요? 진짜로?
족꼭지 아닙니까? 족꼭지 이거?
그러니까요.
다 수영복이 다 비키니예요.
우와.
다 비키니.
수영복 안 입는 거 없어요?
왜 이 새끼야?
야, 근데 이거 수영복 일할 때 입는 거야 왜 이렇게 많아?
일하러 나는 해외를 많이 갔으니까 공연할 때는 이런 거 입었고.
아, 너무 예쁘다.
와, 이런 거는 딱 눈에 튀겠다.
근데 수영장에서는 이런 게 예뻐요. 제가 이거 인스타에도 사진 올린 게 있는데 이거 로브 같은 거야.
이게 뭐예요?
아, 위에 입는 거.
오!
로브
아니,
어머!
이거 수영복 이거.
야, 잠깐만.
죄송한데 제 손바닥보다 작아요.
이거 뭐야? 야, 이거 조약돌 아니야, 이거?
저는 근데 또 이게 바스트 포인트가 커서 이게 안 가려질걸요?
딱 거기만 가린 거야.
<laughs>
태닝할 때 너무 좋지. 근데 저는 실제로 그냥 위아래 블랙을 입고 이런 거 입는 거 좋아해요. 밑에 이런 거 입으면
아, 약간 이거 망사로 가려지게?
이게 더 섹시해서.
<laughs> 예림이 조개 목걸이 찼어요, 지금. <laughs>
언니 그런 거 없어요? 약간 컷아웃 예쁘게 돼 있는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옆에 이렇게 돼 있는 거.
약간 이렇게 파인 그런 수영복 없어요?
아, 그거 있는데.
헉, 진짜?
그거 뭔지 알아.
예림아, 네가 말한 거 이거 아니야? 옆구리 터진 거.
그래, 나 이런 거야! 아, 내가 이런 거 입고 싶어서 이번 여름에 이런 거 도전할 거예요.
옆구리 터진 거. 이거 새 거네, 택이 있다.
어머.
<laughs>
진짜로.
아, 이거 딱 예림이가 말하던 그거네.
그래. 내가 입고 싶었던 거.
여기를 이렇게 여매는 거구나.
헉, 어머, 어머. 그래, 내가 사고 싶었던 거잖아.
이거 작을걸?
완전 럭키 비키잖아.
그래, 가져.
<laughs> 이거 입어.
가져.
새 거야. 야, 내가 발견했다, 새 거야.
새 거야, 새 거.
야, 근데 니마 이거 입어봐야지, 지금?
언니도 하나 입어봐. 이거는 진짜 이쁘고 이거 내가 이거는 방송에서 입었던 거야.
그 요 위에도 입어봐도 돼? 이렇게?
응.
나 작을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사이즈.
왜냐면 나 무조건 라지 사이즈 입어. 벌써 쫀쫀해. 아우.
아니야. 이거는 진짜.
아, 진짜 힘들다.
이거 임부복 아니에요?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죄송해요. 야, 땀이 너무 난다. 씨. 작아!
이거 이쁘죠?
이게 맞아요? 야, 저렇게 비웃잖아, 지금! 이거 맞아?
이쁘네.
아니래잖아, 지금 다.
아, 이걸 어떻게 하는 건데, 이게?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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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니, 지금 밧줄에 묶인 것 같아.
나 이거 입고 싶었어. 제 워너비 비키니예요. 정말 너무 감격스럽고.
이쁘지? 근데 이거 섹시해.
언니, 제가 이거 인증샷 올릴게요. 이번 여름에 꼭 수영장 가서 이거 입고 유다연이 사준 비키니라고 올리겠습니다.
밑에는 혼자만 봤는데 어때? 상황이 좋아?
근데 상황이 괜찮은 게 여기 사타구니에 살코치 다 가려주고요.
괜찮아.
그리고 진짜 여기 보시리도 다 가려줄 것 같은 느낌이, 복실복실이도.
자, 짠! 아유, 초대해줘서 고마워요.
아우, 덥다 더워. 아우, 감사합니다. 아우, 집 너무 좋다.
아우, 진짜 너무 좋다. 언니, 많이 조갈란다 봐.
야, 나, 너무 시원해. 아, 내 목이 너무 말라서 너무 시원하다. 와.
낙지탕탕 이거 어떻게 먹어? 난 집에서 이렇게 헤비한 음식을
이게 어디가 헤비해?
나 이거 가벼워서 시킨 건데?
이건 반찬이야.
보통 이제 집들이 하면은 요리를 하기 마련인데요.
진짜
네. 네.
비교될 것 같아가지고.
네.
아, 예.
좀 서운하네요, 다현 씨.
언니가 요리를 너무 잘했어.
아니죠. 이게 정상이죠. 마음으로. 이제 하고 나서 추가를 하면 되니까.
이거 제로 과자인데 언니 살 다 부셔졌네.
양념이든 뭐든. 치우세요, 제로 과자. 네. <laughs> 어디 제로를 논합니까, 지금.
아니면 이건 단백질 과자야.
아이, 그런 거 싫어합니다. 단백질 과자 필요 없습니다. 온몸이 단백질입니다, 지금 이미.
예, 지금.
근육돼지로 가고 있거든요, 지금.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살이 오를 대로 또 오르셨다고 또 한참을 얘기하셨어요.
정말 스트레스 받아 죽겠어요, 요새. 하지만 탕수육을 먹고 있습니다, 저는.
아니, 근데 왜 갑자기 살이 찐 거예요?
많이 먹어서 그렇죠. <laughs> 이유는 하루 온종일 먹으면 돼요.
뭘 먹으면 그렇게 찌는 거야? 아, 진짜?
계속 배고파.
근데 사람들은 궁금해할걸? 언니가 왜 그렇게 살이 안 찌는지에 대해서.
밥을 안 먹고 과자만 몇 개 먹으면 배가 안 고파.
이게 문제야. 몇 개만 먹는다고?
근데 먹기가 되냐고.
한 봉지 다 먹지 않아?
나는 몇 봉지를 먹어.
그게 너무 좋지 않아? 그 안에서 도는 향.
나는 감자칩을 먹다가 라면을 먹어. 왜냐면 감자칩을 먹으면은 약간 이게 입이 돌아요.
입맛이 돌지.
그쵸.
그 약간 솔트랑 그 달짝지근함 그것 때문에 나 벌써 침 나왔다 지금.
그치, 그치.
<laughs>
과자를 먹을 거면 당류가 없는 걸 먹으면 돼. 그럼 배는 안 나와, 진짜. 무슨 과자든 당류가 적은. 재수 없겠다. <laughs>
대화가 약간 안 통하는 느낌이에요.
네.
집들이 선물을 안 했네.
아, 맞다, 맞다, 맞다.
아우, 술 먹느라.
네.
요거는 이제 저의 이게 진지한 선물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향이에요.
와, 진짜?
이거 정말로 이거 디퓨저인데, 근데 이 향을 맡아보세요.
디퓨저 진짜 좋아하는데.
진짜 좋은 향이에요.
야, 지금도 나, 지금도 나.
이거 밤쉘이라고 되게 좋아하는 되게 향인데
밤쉘?
이거 백화점 가면 요새 되게 많이 그거 해줘.
진짜 맡아보세요. 진짜 좋아요.
어?
제가 진짜 좋아하는 향이에요.
난 밤쉘이라서 약간 밤꽃향 막 이런 건 줄 알았어.
에헤.
에헤.
<laughs>
이거는 약간 언니가 이제 여기가 신혼집이기도 하잖아요.
신혼집이죠?
예, 그래서 언니가 이제 요리를 하거나 그럴 때 쓰시라고.
응. 앞치마야?
근데 진짜 예뻐요. 근데 진짜 저는 언니가 입었으면 좋겠거든요.
오, 야, 너무 섹시하다. 야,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로.
야, 진짜 같다.
아, 이거 너무 벗으면 너무 야할 것 같아.
<laughs> 언니 벗어, 벗어. 벗어. 나 언니 벗기 전문이잖아.
벗어야지. 다현아, 벗어야지.
<laughs> 벗어야지.
야, 진짜 같아. 어머.
와, 대박!
우와.
와, 졸라 예뻐. 진짜 니발랄로.
야, 진짜 찐 같아.
언니!
야, 하물며 탑 위에 입으니까 진짜 찐이야.
아, 이거 썸네일 쓸 거란 말이야.
아니야, 예뻐! 예뻐, 벗어! 아, 벗어!
썸네일 이거 안 쓴다고 약속해.
아니, 근데, 아니, 위치가 왜 또 딱 맞아? 위치도 딱 맞아. 야, 올려봐. 어머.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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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
썸네일 스티커 잘 안 보여.
아, 썸네일 쓰잔 말이야, 이거.
언니 너무 예뻐.
야, 어머.
언니, 내가 잘 했지? 언니, 만약에 신혼집이잖아? 싹 다 벗고 이것만 입는 거지.
자기야, 오늘의 음식은 나야.
썸네일 쓰지 말라면서.
남편 내가 해줄게.
우와!
언니 이거 입어봐. 잠깐만.
우와!
아씨, 개웃기네.
자, 야, 너, 근데 예림 씨 너무 저쪽 아래 아닌가요? <laughs> 좋아, 좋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와, 아이고. 야, 너는 근데 그거 사올 줄 알고 탑에 그 핫팬티를 입은 거야?
아니야, 아니.
왜냐면 진짜 옷을 안 입은 것 같아, 지금.
오늘 34도라.
야, 봐봐, 진짜 옷을 안 입은 것 같아.
근데 언니 여기서 이게 언니가 이렇게 입고 설거지를 하는 거야. 그러면 자기야 뭐해?
엎으라. 엎으라.
이렇게 하는 거지. 완전 럭키 비키잖아.
근데 왜 예림이는 남자 연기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야, 근데 이거 너무 섹시하다, 이거.
어때? 그치?
와, 너무 섹시해. 이거 제 미래 남편 되시는 분 좋겠네요.
언니 이거 무조건 해. 미안해, 남편 되시는 분한테는 이거 줘야지.
이야, 대박이다, 진짜. 당연히 저는 결혼 못할 줄 알고 저는 휴지를 주셨나요? <laughs> 혹시?
<laughs> 아니 그거 들었잖아, 입술.
아, 맞아요. 맞네요.
입술 아 근데 그건 혼자 하는 건데.
예, 그러니까요. 전 당연히 못할 줄 알고. 야, 너무 섹시하다, 근데 진짜.
네.
짠.
세상에. 아우 정말.
감사합니다.